오케이.
적군 기사대가 지금 왼쪽으로 돌아가는 중.
적 마병 아마 우리 마병들 우리 기사대
F 에프 사 쪽으로 오는 중.
에프 사 쪽 에프 사 쪽이면은 아, 오케이.
아 아니다 아니다 아직 아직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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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고 이 파이브 집 뒤에 기마병들 대기 중.
아 저기 그냥 초가집하고 기와집 사이에 일단 대기하고 있다.
어 그냥 그 초가집 기와집 사이에서 계속
네.
초 에이 파이브로 가라고요?
와리가리하고 있어요.
음 에이
네, 아니 A A 에이포에 있는 산 그쪽으로 하라. 아 A 에이 파이브 에이 파이브 그쪽 산.
야, 누워서 가자, 내가.
에이 파이브로 가면은 다 보여요.
좀 무리수이지 않나?
야 누워
산
저기까지 있어요?
누워
뒤에 대기 산 뒤 대기.
좀 에바임 저기까지 가면.
보우투 보우투 보우투.
아니 근데 갈 수는 있는데 가면은 우리 위치를
다 보이긴 한데 일단 움직일게요.
야 보우투 야 보우투 다 보우투.
들키지.
근데 어차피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몰아가지고 할 수가 없습니다.
다 보호대, 다 보호트. 빨리 보우투 보우투.
그러면 우리가 저쪽 봉우리를 먹을까요?
빨리 숙여 빨리 숙여. 에이야 숙여.
한용성
에이 파이브에 있는 언덕 위로 못 올라가면 투명벽 있습니다.
한용성을 먹자고?
투명벽 있어?
네, 에이포까지 다 다시 뺄게요.
아니 한용성은 좀 위험해요.
뒤로. 투명벽 있어요 여기.
위험해. 얘들 뒤에 다 있어가지고.
어.
뒤로 뒤로 뒤로.
야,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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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진.
한용성 먹었다가 그냥 털려. 어떻게 에이 파이브로 이동해요?
투명벽이 안 보이는 데도 있는 게 좀 그런데.
그러네. 저기 그 우리 옷 갈아입는 스폰 있어가지고 투명벽 있네.
야 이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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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올라가 올라가.
아
초는 에이포까지 뺐어요 지금 투명벽 때문에.
그래서 정확히 어디로 이동해요?
이해하세요 일단. 아직 아직은 모르겠어. 상대 동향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
대기하라.
에이쓰리구나 여기.
후초 이동하지 않았어? 후초 어디 갔냐? 아 저기 있구나.
후초 그냥 어, 방금 그냥 움직이지 말라 했잖아.
아,
그래서 그냥 에바일 것 같다고.
네, 안 갔어요 안 갔어요.
음. 조금 전략적으로 행동을 취해봅시다. 자 일단은 사, 딱 삼십 차이가 나긴 하는데 아마 여기서 그냥 어 꺼야겠다고 그냥 끊어낼 몇 명 있을 거거든.
왜 멈추냐?
일단 그때까지 기다려야 돼.
까비.
기병에 C C 식스까지 뺐어요 기병애들.
솔직히 지금 할 게 없음. 그냥 씨식스면은 아 그냥 아예 그냥 조선군 본영 거기까지 뺐다고 그냥.
쭉 빼는 중. 음.
지금 후초가 돌기 애매한 점이 뭐냐면 뒤로 돌아도 상대 기사대에 들키고요.
얘들 아직 산 위에 있어요. 그 몇몇 부대가 지금 조선군 진영으로 몇몇 부대는 산 위에 있어요.
다 보여요, 움직이는 게.
그다음에 그 기마대는 기와 기와집 뒤쪽으로 이동함.
매연 저기
쪽에
아, 중사가 기아집 쪽으로 이동하고 있는데.
기아집에 기아집에 뭐가 있대?
그 중사가 지금 조선군 본영 쪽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어, 그러면은
그 빨간색 마크.
상대 산 위에서 조선군 본영 쪽으로.
그러면 전체 그러니까 중사 일부야 아니면 전체 다 이동하고 있는 거야?
중사 전체 다 가는 것 같은데요. 지금 파란색, 노란색 아니야 다 보여.
중사 일부, 일부만
쟤네 본대 일부가 지금 조선군 본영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중사 어 지금 중사 좌중우 다 있어 저기.
어dim 그러면 차라리 그냥 지금 한용성 거기 먹은 다음에 천천히 오른쪽 그냥 그 뭐냐 B 비 식스 지점으로 쭉 압박하면 되는 거 아님 그냥?
내가 보기에 지금 어, 지금 우리가 디식스로 가가지고 조선군 본영에 있는 애들 잘라먹으면 좋을 것 같아.
그 한용성을 먹는 거는
자살.
어
지금 당장 그러니까 지금 본영에 있는 잘라먹자고 지금.
당장 어 조선군 본영에
그러니까 아예 제가
그러면
두 개 정도 이동한 거거든.
잠깐만. 아니 근데 한용성으로 우리가 가는 거는 안 좋고요.
오케이 그럼
기마병 플러스.
그 에이 포 그쪽으로 이동하는 게 딱 괜찮을 듯.
그럼 기병을 차라리 땡겨올까요, 이쪽으로? 그 다음 잘라먹기 하자. 저 조선군 본영에 있는 애들.
그게 나을 것 같은데.
야, 기병 그 너네 너네 그 주막 바로 뒤편에 A 아 그 B 아 디 쓰리?
자, 자, 네. 네.
디 쓰리 그쯤으로 오세요.
디 쓰리요? 잠깐만요.
디 쓰리.
아니야, 주막 쪽으로 가라는 거죠?
주막 쪽 주막 바로 뒤편에 하천으로 숨어서.
말 타고요? 말 타고요?
어, 말, 말 타고 오세요. 말 타고.
앞에, 앞에.
말 이제 풀어야겠다 이제.
앞에요?
응. 앞에 소리, 앞에 소리.
근데 나누는 이유가 뭘까 저거? 따로 뜻이 뜻이 있지 않을까, 뭔가 깊은 뜻이? 뭔가 아무거나 한 개라도. 오케이, 자 일단 그 진열 그 여기 그 우리 본대 있죠, 우리 보현 애들 뭐 왼쪽으로 방향
왼쪽에 강한점 왼쪽에 정찰대 있어요.
왼쪽으로 방향 틉시다. 왼쪽에 쭉 따라와. 다 전부 왼쪽으로 방향 틀고 왜 아래 쭉 따라오세요. 아래로.
뭐야, 얘네 본분이 없네.
따라와, 따라와.
그냥 다 흩어져 있네.
여기 주막 아래까지는 괜찮거든요. 주막 아래까지는 버틸만. 여기까지는 총알 하나도 안.
삼 인방 써, 삼 인방.
일단 여기까지.
기사대 이동 중.
자, 여기서 부대 나눕시다. 자, 일단 우사. 자, 우사 일단은 야, 그 엠김 대기해봐. 영장인기 들고. 우사 여기 영장인기 있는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여기 오고 좌사 따라. 좌사 나 좌사 나 따라. 좌사. 좌사 애들은 나 따라. 파란색 주정갑 입고 있는 사람.
야, 저 론진의 초
좌사는 여기서 대기.
주정갑 여러 명 있어가지고 님도 영장이
론진의 초 기와집 쪽으로 혼자 가고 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상대 기사대는 전부
좌사가 지금 오른쪽에 가라는 거예요, 오른쪽.
좌사 오른쪽, 좌사 오른쪽.
상대 기사대는 전부 산 위에 있네요. 상대.
상대 기사대?
네, 지금
그 아까 아까 말했던 C- C- 칠에 있던 그 본대산 거기 다 있다는 거야?
야, 열 맞춰서 야, 줄 맞, 초대로 줄 맞춰 쓰라 해. 초대로 줄
씨 식스인 기사대 보이거든요.
야, 좌초 맨 왼쪽에서.
상대 기사대.
좌초 맨 왼쪽에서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야, 그리고 님들 그
본영에 본영에도 포수는 몇 있는 것 같은데 살 수도 있는데.
야, 루디야, 너 지금 저거 후처 게릴라 보내는 거 너 금방
저거 내가 통제하는 거 아니야 저거.
아, 저, 저 누트핀가?
저 론진의 사람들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뭐
이거 얘들 왜 이렇게 인원 없어 우사. 우사 왜 이렇게 인원 사람.
상대 포수 지금 하나 본영으로 이동한다. 포수
쟤, 쟤네 저거 저렇게 돌아가면 좀 다
상대 중사랑 포수초 하나 본영에 있고 초 세 개가 본영에 있고 나머지는 산 위에 있는 것 같아요.
김해 고구마 농장주.
하여튼 지금 지금 바로 본영 도육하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좌사
대기.
지금 본영에 포수가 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기사대
본영에 포수가
아,
도착.
있어가지고
그러면은 어 그럼 기사대 너네가 또 그 앞에 저 길 있죠. 주막에서 조선군 집결지로 간 저 길 쭉 있지 저거.
예예.
길 쭉 달려가지고 상대 지원 산에서 오는 지원 차단하고 우리 바로 달려서 갑시다 일단.
님들이 먼저 가요.
애들도 많다.
우리가 순서 맞춰 갈게.
초는
오케이, 자 그러면 야 우사 우사 너네 저기 자 전토하고 좌초하고 중초하고 우초 너네 있지.
그냥 한 명 한 명씩 가서 그냥 남보지 타고 싶은데.
너네는 그 이, 이, 사 있지.
그냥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
이, 이 포 지점, 이 포, 이 포 지점에서 쭉 앞으로 쭉 가, 쭉 가. 이 포, 이 파이브, 이 식스, 이 세븐.
위치 보고 하는 거지.
그쪽으로 조선군 본영으로 오세요.
마이크 낸
그럼 좌사 애들은 나 쭉 따라와. 그냥 우리 직선으로 갈 기사들랑 같이. 오케이.
이거 어쩔 수 없는 게
오른쪽으로 돌게요.
야, 나 영장기 잘 따라하래.
어, 야, 근데 우리 우리
있어.
영장기 잘 따라하래.
예, 아직 움직이지 마.
우리 세 명 뒤졌는데?
아, 아직 움직이지 마.
아니 게릴라
아니 론지와 친구들 전멸
어 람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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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죽었다.
아니, 아니.
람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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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람보.
그냥 보호도 준비해.
아니 아 저럴 거면
보호도 준비해.
얘네 어디 있는데?
나같이 그냥
우리 특수 작전군들이 다 죽었다니.
적군 부대 전부
하나
잡아.
다 조선군 본영으로 이동 지금.
살아있네.
근데 이거 그 뭐야 우리가 가는 쪽이
잘-
어, 야 이거 아까 아까 생각했던 쟤네 기와집으로 다 들어간 그런 느낌인데?
생각했던
어?
기와집으로 다 들어가는 것 같아.
지금 후초가 빨리 씨칠로 갈래요 그러면?
후초 빨리 뛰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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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기 있네.
씨칠로 뛰어.
아니 쟤네 지금 다 조선군 본영 거기 목책에 있어요.
씨칠로 뛰어봐.
나 죽었다.
아,
목표에 대기하고 있다는 거잖아 그러면.
후초 이동.
음.
네 맞아요.
그냥 위에서 대충 일단 하고 그리고 우리가 다 압박하죠
보트, 보트, 보트,
오케이.
그러면?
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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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트.
야, 후초 지금 어디 있음?
누티피.
론지 사망이라고? 아 론지 죽었네. 어 누티피 하나 따고 죽었네.
후초 지금 너네 좌표 어디야 지금?
오.
그
후초 아까 그 자리 그, 그쪽에 있 그쪽 점에 있을 걸.
일 대 사교환.
그냥 보트 보트.
어, 거기
님들 그러면 한용성 지나쳐가지고 씨칠까지 있는 그 큰 산까지 일단 대기하자 그때까지.
알아, 보트.
어 그때까지 대기.
다 보여.
그때까지
어차피 루디 때문에 말 타서.
우리 가서 압박해야 돼. 안 그러면 쟤네
그래도 총 안 먹고 안 안 진짜
다
그래? 압박해야 돼 우리 앞으로 가가지고. 근데 앞에 딱 평균데.
헤드 맞고 따인데 이거 무조건.
압박을
너무 갈 필요는 없어.
저희 씨세븐으로 가기에는 씨세븐에 사람 몇 있거든요.
그냥 가지고.
훈련도가.
야 루디야 저기 정자에 저거 사람 아니니?
그럼 그것도 못 들어?
씨세븐에 상대 별파진 있어요.
이거 저기 어디지?
대조총 들고 있는.
그 조선팀 옆에 산 쪽에 정자에 별파진 있어.
산 위에 하얀 색깔이 뭔가 움직이는 정자
별파진.
후초 여기서 정지.
아 저기 아 저기 별파진이야.
이게 후초가 님들 오른쪽으로 뒤로 돌아야 되잖아.
네, 저 정자 쪽에 있는 게 별파진이에요.
어.
네, 저 별파진 지금 정자 쪽에 있어가지고.
아, 그럼 저것도 약간 위험한데.
진입하기 좀 에반데.
그러네.
후초도
그러면 뭐.
저기 정자에 별파진 애들 일곱 명 정도 있다. 여섯 명?
그럼 우리 기사대가 차라리 그냥 아, 별파진 문 잘라 먹을 거 우리가. 아 근데 좀
아, 저거 바로 케이브이야.
아니 안 돼. 쟤네 대조총이야. 다 갈려나가.
아
대조총이라 안 돼.
대조총 있어.
쟤네.
쟤네 아, 일단 후초 일단 후초 일단 오면은 일단 그때까지 대기하자 일단. 그때까지 대기해야 될 듯.
후초 어느 쪽으로 갈까요?
몇 분 지났지?
후초 너네 그 아까
근데 잠깐만 근데 후초가 후초가 저기 시체 거점 그 대 고지를 정해 고지.
저기 한번 가보고 싶은데. 한번 가볼까?
씨칠 그냥 니네가 먹어보 그냥 그냥 인원빨로
별파진이-
저기 정자위에 있다, 루디야.
밀어보려고 한번. 너네 그렇게 약한 약하지도 않잖아.
별파진이랑 싸우라고 그러면.
아니, 싸울 필요 없이 고지 고지 쪽으로 먼저 올라가.
맞짱까 그냥 맞짱까.
우리 어차피 죽잖아.
오른쪽에.
그러면은 바로 씨세븐으로 안 달리고 그 옆에 있는 고지로 갈게요.
아 오케이 거기 일단 빨리 먹어봐.
어 투명병인데?
정자에서 우리를
적군 기사대 일부가 올라가는 것 같은데 산? 킬로 다섯 명.
산으로? 그러면 차라리 그냥 우리 그냥 앞으로 달리자.
상대 별파진 우리 쪽으로 온다.
어차피
상대 별파진 우리 쪽으로 온다.
야 그냥 우리가 우측 커버할 테니까 님들이 본대 칠래?
야 빨리 가야 돼.
그- 그러자 그냥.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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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차라리 그러자.
뛰어 뛰어 뛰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야 그 우사 너네. 자 우사 너네 왼쪽에 저기 그냥 약간 작전 변경. 좌측에 저기 언덕 있죠. 그쪽까지 가 그쪽까지.
상대 별파진 한용성.
우사 우사 대기 해봐. 우사 대기 해봐.
케이브이 좀 밀어줘봐 뒤에.
대기. 여기까지 가라.
우야 우사 앵긴 앵긴 따라가 우사 아 우사 대, 아 대기하래. 어, 대기하래.
준배가 밀어줄 거야 준배가.
여기까지.
잠깐만요. 별파진 내려왔거든? 한용성 쪽으로 접근 중이거든.
좌측에 언덕 거 아니야? 그
오케이 좌 좌 따라 좌 좌 따라 좌 따라.
후초 빠질까요? 후초 빠질까요?
여기 있으란 말이에요.
빠지긴 너무 늦은
저 빠지죠 기사대 오면은 그냥 또 같이 가봤자 쓸모 없을 것 같은데.
너무 많이 늦었는데?
근데 우사 어디로 가라고요?
빠지 맞아.
위치 브리핑 해주자면은
우사-
허허 벌판이요.
위치 브리핑 해주면 지금
우사
자사전초 왜 하나?
아, 먼저 말해요.
나무 이따 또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무조건.
매우를
일로 와봐. 성 안에 들어가세요.
우사 저기 그 D, 아, 에프 사 지점으로 쭉 벽 붙어 오라고 한 거긴 한데.
성 안에 들어가세요. 쟤네가 고지 먼저 먹거든. 타격각 안 나오는 데가 여- 여기 성벽 언덕 바로 뒤에 여기 안 맞아요. 여기.
에프 사 쪽에
어,
그 실행할까요?
게릴라 하나 있는데.
그 말대로 할까요?
후초 한용성 안으로 들어갈게요.
네, 게릴라 하나.
오케이, 일단 후초 한용성 점령했다는 소리 들리면 바로 앞으로 갈게. 야, 일단 그 뭐야,
얘들아 왼쪽으로 와 얘들아. 야 우사 전체 왼쪽으로. 우사 전체 왼쪽.
야, 일단 야 그 더블유 더블유 너네 일단 여기 앞으로 붙어.
우사 전체 왼쪽 영장기 따라.
아래 님들 여기 딱 붙어 있어요.
우사 전체
지금 님들 일 인칭으로 봤을 때 상대 산 안 보이잖아.
얘들아, 우사야? 야 좌초 좌초 좌초.
거기에 있어.
야, 왼쪽으로.
나머지 전부 대기. 전부 대기, 전부 대기. 엠김 그리고 너네 일단 아직 움직이지 마, 아직 움직이지 마. 아직 그 그냥 엄폐물
적어도 여기 있으면 안 맞아요.
아 그래
뒤에
기사대 시체로 올라간다, 전부 다.
여기서 대기, 여기서 대기, 여기서 대기 여기서 대기.
별파진 다시 정자 쪽으로 올라가는
우사 전체 여기서 대기.
그럼 차라리 그냥 그
지금 본대 쟤, 쟤네 본대를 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지금 달리실?
얘들 토끼 줄 세워놔.
내지- 내밀지 마.
토끼리 줄 세워놔.
야 오케이, 그럼 우리 그 우리 그 루이스님, 우리 저기 우측에 있는 능선 있잖아 저기.
그러다 한 명 죽었었어.
어.
그쪽으로 뺑 돌아서 기아집으로 갈까 아니면 그냥 앞으로 전진할까 그냥?
앞으로 전진. 그냥 길 따라서 쭉.
대장님.
오케이. 네.
아니다. 니 우사는 왼쪽 왼쪽에
그 지금 있잖아.
아, 나 아침에 그랬어.
산 따라서 가고 지금 앞에 있잖아.
아 상관없어. 초대를 일단.
이게 상대 기사대가 나눠져가지고 별파진에 합류했는데 이러면 후초가 고지 먹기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지금 마병
너네가 어
후초가 먼저 오르고 우리 본대가 지금 우사가 이파이브랑 이씨 아 뭐야 F 에프 파이브랑 이식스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돌아서 가고 지금 자사 부대는 직선으로 직선 길 따라서 쭉 가죠.
좌우초가 지금 다 아까 별파진 있는 거기로 갔어.
오케이, 오케이. 우사 너네 일단 그러면 일단 F 에프 사까지 가봐. 에프 사까지 에프 사까지 쭉 가봐. 다리 다리
한 개도 나쁘지 않다.
따라 따라 얘들아 왼쪽으로 왼쪽으로 우사 전체 왼쪽 우사 전체 왼쪽.
아니 그 너무 터진 거 아닌가?
명령어 쓰지 마세요.
우사 전체 왼쪽.
좀 아닌 것 같아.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빨리
차가 많아서 합류할 때까지 버틸 수
우사 전체 왼쪽. 우사 전체
뭐 하이하이 봐 하이하이 봐 하이하이 말해봐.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아까 그 언덕 위에 있잖아요. 거기 마병들 다 모였거든. 내 생각엔 쟤네가 우리 들어오면은 그러니까 우리 본대가 쟤네 본대랑 접전을 시작하면은 기사대가 산 위에서 내려와서 우리 후미를 칠 생각인 것 같거든.
어, 움직이지 마세요. 저 거기 가만히
저거를 우리가 저지할게.
야 게릴라 있어요.
기사대가 기사대가 저기 시칠 산 쪽으로 올라가지 말고 쟤네 압박해주는
그러니까 올라가지 말고 그 아래에서 뱅뱅 돌면서 버틸 거예요.
근데 그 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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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디.
게릴라 있어.
근데 이게 애초에
상대 기사대 전부 기사대 전부 씨식스에 있다.
여기 정비. 여기
약간-
훈련도감 기사대.
여기 좀.
뭐라고?
훈련도감 기사대 전부 산 위에 있어요 지금. 조선군
그러니까 저기 지금 아까 하- 하이하이가 말한 것처럼 아까 우리 뒤 뺑 돌아가 칠라는 것 같거든.
얘들아, 저기 앞에 게릴라 있다, 조심해.
근데 그러면은 근데 야 이러면 약간 에반데 우리 기사대가 쟤네 맞기에는 너무 그 비율이 너무 좀 그거임 손해임 우리 입장으로선.
손해긴 한데-
상대 기사대가 합류하면 후초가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여기 전부.
그리고 별파진도 우리 후초가 상대하기 너무 손해임.
야, 전초랑 좌초 여기 와봐.
우리 그 후초가 이제 얼마나 많은데
우전초랑 우좌초 여기 오른쪽으로. 우전초랑 우좌초.
많이 많이 손해임 이러면.
일단 상대 기병은 전부 씨 세븐, 씨식스에 몰려 있고
우전초랑 우좌초 오른쪽으로
그러면 그냥 우리가
지금 몇 개 그
우전초랑 우좌초 여기에 서 있으세요.
차라리 본대 우리가 차라리 본대를 이끌고 가서 산을 먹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러면?
우전초랑 우좌초 여기 서 있으세요.
우리가 산을 먹자고 저기 C C C C 세븐
그냥 본대를 다 이끌 다 이끌고 가가지고 차라리 산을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다 끌고 가서.
씨 세븐 저기 산 먹자고?
우전초랑 우좌초 여기 있으세요.
어.
근데 이게 우리가 지금 이동해도 훈련도감이 먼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먼저 먼저 칠 수 있으면 우리 먹는 거 의식하고.
대장항가 대장항가.
내가 지내서 그렇게 빨리 빠질까?
아니야, 쟤네 차라리 우리 움직이는 거 발견하고 그러니까 저쪽으로 올라가려면 우리 저번처럼 공격하면 돼.
그럼 대체봤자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차라리 그냥 지금 이동해 보죠 그냥.
그냥 우리가 저기 언덕을 먹고
씨 칠로?
어.
오케이 오케이. 야 그럼 그 우사 우사 다시 일로 오라 오라 해야 되나 그러면?
음.
어, 다시 우측으로 싹 다 모아.
우사
우측으로 싹 다 모아.
우사 다시
움직임 안 보이게 해가지고.
우사 다시 그 에프 포에서 하천으로 쭉 와가지고 그 F 아 디 파이브까지 오세요. D, 아 디 쓰리 디 쓰리 거기까지 와 거기까지.
얘들아 다시 뒤로 오래. 얘들아 우사 전체 뒤로.
어, 뺑친 건 미안하긴 한데 어쩔 수가 없었다.
우사 전체 한천으로. 우사 전체 한천으로. 우사 전체 한천으로. 우사 전체 뒤로 오라고. 야, 우전초, 우전초.
야, 근데 그럼 그 차라리 기사대 아니 차라리 지금 그러니까 저 상대 별파진 있는 지점이 어디라고? 걔네 C 걔네는 씨 세븐에 있어 지금?
제가 지금 별파진 위치가 어딘지 모르겠어.
C 아니, 정자 쪽에 있어요. 별파진.
정자 정자.
별파진 어디 있다고?
정자에 마병 있는 거 아니야?
정자에 있어. 정자. 정자에 마병 일부 있고 그 나머지 마병은 전부 뒤에 있어요. 한 뒤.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봉우리 쪽에 마병 우초 있고 정자 쪽에 마병 좌초 그리고 별파진 있어.
정자가 정하기 어려운데. 정자가 비 육이랑 씨 육 사이에 있음.
음. 비 육이랑 C 아 그러니까 저 약간 딱 그 가운데 걸쳤잖아 일단.
어.
아, 근데 아 좀 애매하네. 이걸 그 저기 먹기에도 좀 애매하고 본형 저기 먹기에도 애매하고.
얘네 이 단 방어라서 저기 산을 뚫기는 좀 힘들 것 같아.
쟤네가 반응이 그냥 빠를 것 같은데. 차라리 별, 별파진 보고 내려오라면 내려왔지.
차라리 우리가 본형으로 돌격해가지고 얘네 끌고 내려 그냥 내려오라 할래? 그 다음에 그 뭐냐 부디 너네가 자리 좀 빨리 잡아가지고 우리 후, 그 뒤에 또 지어놓는 걸로.
아니면
아니 그러면은 후초가
여기 여기 대기. 우사 전체 여기도 대기.
애초에 후초를 후초가 본영 가는 걸 가세해도 될 것 같은데.
후초가 그냥 본대랑 같이 뛰세요.
초끼리 줄 세우고. 초끼리 줄
야 후초가 후초가 차라리 너네가 그냥 우리 쪽으로 오는 게 낫잖아. 게릴라는 것보다 거기서.
초끼리 줄 세우고.
그러니까 너희가 본대 쪽으로 오고 우리가 저 기사대를 막을게 그냥.
지금 후초가 굳이 떨어져서 돌 필요가 없고 그냥 한쪽을 본영을 아예 밀어버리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게 가장. 어 맞아.
야 초끼리 줄 똑바로 세우세요.
그러면은 후초가 본영 들어갈 때 우익에 있어가지고 상대 기타 대오는 걸 좀 차단을 해볼게요.
초끼리 줄 똑바로 그래야 안 헷갈려.
오케이 그럼 후초 그럼 너네 그럼 후초 너 좌표 그럼 어디에 있을 거야 지금?
아 그거 괜찮다.
한용성에 있는데 지금 바로 이동할게요.
쟤네 지금 한용성에 있어요.
한용성에서 그러면은 어 F 아 C 씨 포까지 오죠. 그럼 씨 포 그 능선까지 거기서 합류하자.
야 우초 왜 이렇게 없어?
달려오세요 거기까지.
후초 따라오세요.
그러면은 그
아니 시포가 아니라 그냥 쟤네를 합류시켜요 우리 진영까지.
디에스 따라가.
에 디에스 디에스.
주막 그냥 주막까지
우리 진영 있는 우리 주막 있는 데까지
디에스 저기가
디에스 외쳐먹은가?
합류시키고 그 다음에 진 전체에서 우측에 배치해서 우리 기사대랑 같이 저 기병을 맞게 시켜.
여러분들 신 누르세요. 상대 별파진에 타격을 피해야 돼.
그게 나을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별 그러니까 우리 후초하고 그 기사대를 상대 그,
앉아 앉아. 야 눕는 것보다 앉, 앉는 게 나을.
아니 안 저런 게 더 낫지 누워서 하는 게 더 낫지 않아?
그 기사대하고 그 별파진 맞게 하고 나머지 전부 그냥 본대
어, 어,
누우면 면제
물리면서 들어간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러니까 후초는 상황 봐가면서 저
오케이.
그런가?
본대도 좀 공격하고 아니면 우리 기병 지원도 좀 해주고.
근데 어차피 이거 평지라서 상관없을 것 같은데?
후초는 너네 약간 나눠질 것 같아. 한, 한 세네 명 정도 이쪽 보내주면 안 돼?
만일 위에.
야야야, 쟤네 대조총 쏜다 조심해.
후초는 대조총 후초 몇 명 주라고 그러면?
근데 맞을까?
네 명 정도 보낼까요?
일단 너네 일단 본대 합류해봐. 주막 쪽으로 와봐.
네 명 정도?
후초 애들 전부. 거기서 일단 부- 부대 나누자.
어 화난다 화난다 화난다.
저희 반으로 셋으로 나눴는데 지금
어, 야, 활 날라오는데?
아, 활이 아니 총인데?
얘네 대조총 쏘는데 우리한테.
이지를 우사 파청이 했는데 왜 우사 파청이 안 와가지고.
일단 후초는 그럼 후초 일단 주막 뒤로 보낼게요.
야 나머지
맨 뒤에 있는 주막에.
네네 거기로 와 거기로.
케이브이 나무 뒤에 숨어서.
여기서 일단은 부대 애들 좀 나누자.
지금 셋, 셋, 셋으로 나눴는데 네 명씩 해가지고
네 명씩 해서 열두 명씩.
상기는 세 명. 아니, 세 명이나
그러면은 알잘딱 되는 초 넷 한 본영에 그냥 보낼게요.
넷을 넷을 우리 쪽 그 아군 저기 공격, 공격에 투입시키고 나머지는 이제 저 기사대하고 같이 별파지 막는 거야.
일기, 이기, 삼기 중에
예전에 기병 내려왔는데 또?
일 기, 이 기, 삼 기 앞으로 종대 서보세요.
기사대 다 내려왔다.
아까랑 똑같이.
기준 기준
아니 다는 아니야. 다는 아니야.
이기
아까랑 똑같이 한번
우초만 내려. 아니 우초?
얘들아 기다려줘.
어, 우초만 내려온 거 같아.
어디 어디죠?
케이브이는
어디죠? 어느 방향?
그냥 그 기와집도 그쪽 쪽으로 갔어요.
이게 어디 갔지?
이기는 왜 느리지?
아, 동쪽으로.
케이브이 지금 오고 있어.
야 일기 일기 여기 상계 여기 상계장.
또 다시 기와집 뒤로 붙은 거야. 근데 그 상대
일기 왼쪽.
일기 왼쪽 일기 왼쪽.
상대 본대는 전부 본영에 있고 우리가 기와집 뒤에 숨어도 이상 없다는 거지 그러면.
음, 지금
케이비는 중에
이상은 없는데 쟤네가 튀어나와서 우리 측면을 공격할지도 모르지?
자, 그래서 파울레랑
야,
기와집 뒤가 어디냐면은 그 남쪽에 기와집 남쪽에.
티네프네랑 니네 일 기랑 삼 기 중에서 이제 한쪽이 우리 본대에 붙어야 돼.
기와집 남쪽에 그 조선 조선군 본영 그 사이에 거기.
누가 갈래요?
음.
아니 딱 기와집 그쪽 벽에 붙어
이기가 가겠습니다.
아니, 삼기는- 상계는 활 두 개 있어.
그러니까 그러면은 차라리 그냥 우리가
이는
그리고 케이블도 있잖아.
코리아 디에스 주산대우.
기와집에서 교전을 벌인 다음에 후초하고 기사대가 오른쪽 떼네 다 씹어먹고 쭉 와서 우리 도와주는 걸로 하자. 본영.
용재 일 기로 가고 용재 일 기로 가고
오케이.
기와집
이 기가 그러면은
오케이 대기 대기 일단은 야 너네 그 빨리 똘똘한 네 명만 빨리 데려와.
아니다 아니다. 이거 어차피 아군 지원 받을 거니까는 이 기는 전부 대조총으로 하자.
본- 우리 본대
오.
공정원이랑 용재 바꾸세요. 공정원이랑 용재. 우리 여기 가운데 있는 네 명 줄게요 그럼.
오케이. 네 명 다 따라오라
아니 쟤네 쟤네 또 올라가는데 뭐하는 것들이야, 쟤네.
이기는 대장 따라가, 이기는 대장 따라가.
난 살아 돌아와야 돼.
심심하니까 뺑치나 보지 뭐.
똥개 훈련.
우리도 저러고 있을. 우리 올라가서 한번 싹 지나가고 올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군한테 섞여가지고 싸우는 게 아니라요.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케이 자.
자 오케이.
알잘딱해서 우익을 본다고 우익을 임마.
얘네 나 따라오라 할 거야? 어떻게 할까,
우리가 맨 오른쪽에 있는데 왼쪽에 있는 아군을 쏘는 것도 아니고.
시켜야 오케이 우사 그럼 근데 그러면은 우사도 그냥 우리랑 같이 같이 가야 되는 거지.
같이 가야죠.
몰라요.
아까 아까처럼 에프 사 지점에서 꼬라박는 게 아니라
일,
아, 앉았어.
그냥 우리랑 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같이 갔다가 거기서 나눠지던지 해야 될 듯.
어 그래 오케이. 야 그럼 야 우리 그 우사 오케이 일단 야 그 우리 얘네 여기서 가만히 얘기하라 해.
어, 야, 우리 집안에 가서 좀 지키면 하지.
그
야 우리 대장 따라가는 거 맞아?
그러면은 어 우사 너네 일로 와봐.
파울아 나와봐. 줄 계속 쓰고 있어봐. 우리 언제 이동할지 모르니까.
네, 이거 여기 따라와봐 여기 여기 나 아이미어 아이미어
얘들아 오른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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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우사 전체 오른쪽 우사 전체 오른쪽.
우측으로 쭉, 쭉 따라오래. 야, 아니다 루이스님 루이스님 차라리 이거 네 명 그 가능? 얘네 그 따라다니라고 좀 따라오는 건 좀 부담스러워가지고.
아, 그 님들 뭐야? 네 명 다 따라오세요.
오케이.
우사 전체 오른쪽.
네 명 루이스 따라오세요. 루이스.
야, 우사 너네 다 아 너네 다마다 아 그 하천 뒤에 있으면 하천 뒤에 하천 뒤에 올라오지 말고 너무 지금
용재 일로 와.
아 쟤네 오른쪽 돈다. 누디야.
나 하천
들었어?
상대- 상대 별파진 지금 조선군 집결지에서
다 하고 이제 하천 뒤로 갔어. 그러면은 좌사가 먼저 처음 공격할 테니까 좌사가 먼저 앞으로 갈 테니까 우사 너네는 왼쪽 쪽에 초가집 있지.
아, 네, 네, 마이크 들리나?
별파진 비 식스로 돈다.
네.
별파진.
저 기아집 기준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썰어 왼쪽으로 알겠지? 우리 오른쪽으로 앞- 길 따라갈게.
근데 별파진 비 식스로 돈다.
다음에 기사대-
선생님 시간을 지체하면 안 돼요. 쟤네 또 막 바꿔.
이 파이브 쪽으로 가라.
마이크 여러분들
이 파이브.
그다음에 어,
별파진 산 위에서 내려오고 있어요 지금. 비 식스로 돌고 있어 우리 오른쪽으로.
식스.
이 파이브로 가라는 거지.
그러면 그러면 차라리 좋은 거 아님?
네, 산 위로 산 아래로 내려왔어요.
차라리
어쨌든 그래서 할 말이 뭐예요?
네, 그렇다고 우리가 산을
자 일단 그러니까 우사 좌사는 약간 방향 틀어가지고 기아집으로 다 꼬라박고 그 일부 후초 애들하고 그 다음에 기사대 애들은 전부 오른쪽 그 케어한 다음에 오른쪽 부시고 나면은 왼쪽 합류해서 같이 조져버리는 걸로.
상대 후초 지, 상대 지금 별파진 되게 오른쪽으로 쭉 빠졌거든요 지금. 거의 뭐 A열 A열 끝으로
야, 지금이 타이밍이다. 빨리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좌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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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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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사 먼저.
너무 늦었는데?
근데 오른쪽 약간 능선으로 붙어 붙어서는 낫지 않을까?
오른쪽 산 위에는
우사 다시 한번 확인해. 이 파이브 쪽으로 가라 그지 우사.
오른쪽 말 하나 돈다.
좌사 나, 나 따라와 좌사 나 따라와. 그 다음에 엠김 엠김 우리 좌사 진열 바로 뒤에.
네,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아, 알아?
우리 먼저 나가서 좀 돌고
우사 우사 빨리 뛰어 뛰어 우사 뛰어.
우사 초가집으로 우사 초가 우사 바로 앞에
있을게요.
오케이,
우사 바로 앞에 집으로 다 붙으라 하세요. 우사 바로 앞에 집으로. 우사 바로 앞에 이렇게 집.
야 그리고 그 우리 좌사 애들 좀 상계 좌사 애들 약간 약간 오른쪽
야 우초 여기 우초 여기 우초 여기 쓰세요.
총알 날 총알 날라 총알 날라온다. 조심해 조심. 날라온다 날라온다. 활 활 활.
야, 여기 우초 여기. 아니, 우사
별파진 산 위로 복귀 중.
우측으로 천천히.
이미 별파진 산 위로 복귀 중. 제자리로 다시 간다.
우사 지금 뒤에 주막에 있어요. 우사 뒤에 주막.
오케이 근데 앞으로 쭉 얘기야.
아니, 나오지 말고 초가집 뒤에 숨어 있어. 주막 뒤에 숨어 있어. 주막 뒤에 숨어 있어. 주막 뒤에 숨어 있어.
이스님 조용히
엠김 너네 우리 뒤따라 쭉 따라와 쭉 따라와 쭉 따라와. 주막에 숨어있지 말고 우리 뒤.
뭔다
뒤 따라와.
야 쭉 따라가 쭉 따라가래 쭉 따라가래. 야 우사 우사 전체 오른쪽으로 우사 전체 오른쪽으로 나와. 우사 전체.
아, 오케이 님들 여기 일로 와 일로 여기 여기 일로 좌사 좌사 여기로 좌사 좌측 여기로 좌사 좌측 여기로 좌측 여기로 좌측 여기로
야 흩어지면서 나와. 흩어지면서. 흩어지면서 오세요.
좌사 전부 여기 대기하고 야 기사대
좌측 쪽으로 아니 좌사 쪽으로 붙어요.
빨리 끝내러 가시죠.
네.
야 자사 흩어지면서 흩어지면서 흩어져.
네, 알겠습니다.
좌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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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래 좌사 여기 아래.
오세요. 다 따라오세요. 일, 이, 삼.
흩어져 흩어지면서 흩어져.
그다음에.
영장이를 잘 보고 따라야 돼.
말씀하세요.
몇 시간 동안 가만히 있는 거야?
오케이 자 기병대 너네 우리 바로 지금 본영 공격할 거거든.
네.
일단 우사 애들 오면은 같이 들어갑시다 같이. 야 그리고 우사 너네 그 왼쪽에 초가지 쪽으로 진입.
이제 초가집에 붙어 있을게요.
디에스 따라서 오세요. 디에스 따라서.
약간 약간 어어 야 또 아, 저기서 하나 써 얘네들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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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 왼쪽에서
어 돌박 돌박 얘네 약간 이쪽 안쪽으로 쏘라.
저 키블 이제 살쪄봐.
우사 애들 너네 왼쪽 왼쪽으로 우사 애들 왼쪽으로 우사 애들 왼쪽으로 초가지 쪽으로 서.
그치.
얘라 스페인이야 시프트 누르 시프트 누르면서 따라와. 시프트 시프트 누르면서 따라오라. 얘들 전체.
오케이.
얘들 시프트 누르면서 따라오라.
그야 기사대 우리 오른쪽 책임져줘. 알겠지?
오케이 지나가요 빨리.
따라오라.
빨리.
자자자. 아, 빨리 일단 우사 일단 초가집 진입하면 바로 돌격 준비할게.
누가
자 초가집 전체 여기 초가집 아무데나 따닥따닥 붙어 있어야 돼요. 다시 한번 말할게요. 초가집 우사 전체 초가집 아무데나 따닥따닥 붙어 있어라.
야 전초 여기 전초 여기 전초 여기.
오케이 오케이. 자 엠김 레디? 엠김 레디? 초가집 그 기아집 기아집 바로 앞까지 붙어.
아, 아직 아직
기아집 바로 앞까지. 오케이. 기아집 바로 앞까지.
기와집 바로 앞까지.
기병 너네 스미로 잘 쓰고 있죠 지금 막 기, 막
아 걱정하지 마세요. 아, 걱정하지 마세요.
추가집에 있으면 기와집 담벼락이
한용성
오케이 오케이.
님들 디에스만 따라다니면 돼요.
기아집 그 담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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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북쪽 담벼락 있잖아.
엔긴 더 가라 가라 가라. 아예 아예 기와집 아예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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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벼락 우사 전체 그 기와집 담벼락으로 가라 하세요.
어 담벼락
우사 전체 기와집 담벼락으로 가라 하세요.
아 우사애들이 먼저 처음으로 희생해줘야 돼 알겠지? 먼저 희생해주고 우사애들이 뒤에서 도와줘야 되거든 알겠지?
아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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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지금. 우리만 뒤지고 있잖아.
어? 디에스 본대 따라가.
아, 우사 빨리 우사 지금 다 붙음?
지금 우전초 우전초 왔어. 우전초 우자초 뒤에.
어 이제 가면 돼 가면 돼 가면 돼 가면 돼.
오케이 오케이 우사 바로 야 오케이 좌사 가자 가자 고고고 얘들아 흩어져 흩어져 흩어져. 왼쪽으로 왼쪽으로 따라와 따라와. 그리고 야 우사 너네 왼쪽으로.
디에스님 여기 산 위로 올라서 산 위로.
기아집 기준 왼쪽으로 우사 꼬라박고 좌산을 여기 오른쪽으로.
산 위로 올라서 산 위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깃발 보이죠? 이쪽으로.
기사에 너네 기사에 너네 저기 그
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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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자 가자 왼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무빙 치면서 가 무빙 치면서.
없다고 이씨.
그냥 우리가 여기 측면 공격해도 되겠네.
빨리 오른쪽으로 오시라고요. 오른쪽으로.
빨리 측면 공격해줘. 기사대가
산 위로 오시라고요. 산 위로.
야 우리 측면 공격.
오케이 오케이 야.
오른쪽 아야 오른쪽 아.
보병들 바로 죽여. 쭉 가, 쭉 가. 보병들 보병 달려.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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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보는 방향. 저기.
야 기사대 아 되나 이거? 야 타이밍 약간 약간 좀 약간 좀 느린 좀 빠른데 너네.
디에스는 아까 애들 그 네 명 착출해 갈 때 거의 갔잖아.
상대 기사대랑 별파진 그대로 거기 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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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기사대 기지 안으로 진입해야 돼. 기지 안으로.
오케이 오케이 야 전부 진입해 진입해. 아예 쫄지 마 쫄지 마 튀지 마 튀지 마 튀지 마 앞으로 쭉.
얘들아 쫄지 말고 그냥 돌격박을 해. 쫄지 말고 근접에서
오케이. 가운데로 가지 말고 가운데로 가지 말고 아니 님들 어 경쟁하지 마. 앞으로 쭉 가. 칼 들고 칼 들고 꼬라봐. 칼 들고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그렇지 그렇지 고고고 칼 들고 앞으로 쭉 칼 들어.
기사대가 우리 본대 타격하러 오는 중. 빨리 들어가야 돼. 조선 안으로.
오케이 본영 안으로 본영 전부 들어가 전부 들어가 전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뒤에 지금
꼬라박아 꼬라박아 우사 전체 꼬라박아.
야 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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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롭게 되는데.
후초 정자 위로
좀 여유롭게 해야 돼. 우사 우사 너네 빨리 그 진입해야 돼.
자사는 그대로 쭉 들어가야 돼.
우사 전체 진입하고 있어. 진입하고 우사 전체 들어가.
우사 좌사 쭉 들어가. 좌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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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가.
디에스님 애들 정자로 좀 정자로 좀 네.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우사는 여유롭게 해도 돼.
루디는 지금 디에스가 저기에 간지를 모르는 것 같은데.
우사 좀 여유롭게 여유롭게. 아 우사 오케이 너네 그 위로 산 위로 산 위로 올라가서 진입해. 들어가 들어가 그치 죽여 죽여 죽여.
정자 위로 올라와야 돼.
죽여버려 그냥.
산 위로 산 위로.
우사 우사 죽여 우사 죽여.
야 이거 렉이 너무 심한데.
아 님들 근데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래도 그래도 이겨. 야 그리고 후토 지금 어디 있어 우리 후토?
스태미나 채워.
후토 지금 A열 아니 C열 산으로 올라왔어요 지금 뒤로.
오케이, 지금 빨리 본대 쪽으로 합류해줘.
용재의 스태미나 채워.
우사 전체 왼쪽에
직진해서 조선군 본영 쪽으로 갈 거예요. 저희 직진해가지고 조선군 본영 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쭉 가 쭉 가 쭉 가.
안 걸리니? 나 렉 지금 많이 걸리는데.
지금
야 자사 뒤에서 놀면 안 돼. 바로 바로 안에 들어가야 돼.
님들 다섯 님들 안으로 들어오라고. 건 허성 그 돌박하고 다 안으로 들어가. 다 안으로 들어가.
적군 기병대가 자사를 노리고 있어. 빨리 안으로 들어가야 돼.
막 죽는다.
안으로 들어 안으로 들어 안으로 들어 안으로 들어 안으로 들어와. 제발 안으로 들어와줘. 제발 안으로. 아, 우리 우리 그 애들 전부 다 안으로 들어와.
아 자살이래.
전부 전부 목책 안으로 목책 안으로.
핑이 천이백까지 올라왔네.
그 훈련도감이 그 마상총 마상총 쓰는 게 맞나요?
저희 본대랑 합류할 거예요, 여러분. 이게 상대가 어 님들 다 다 정자 넘어가지고 본영 쪽으로 가세요.
어...
본영 쪽으로.
그래도 이겨, 그래도 이겨.
저희 근데 바로 앞에 별파진 있거든요.
무조건 쫄지 마. 무조건 딱 계속 그 총 쐈으면 계속 들어가래. 총 쐈으면 우리 먹어야 돼. 우리 먹어야 돼. 계속 그냥 계속 끊임없이 계속 끊임없이 싸워. 끊임없이. 아니 들어가. 본영 먹어야 돼 우리가. 그렇지 계속 들어가 계속 들어가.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얘들아 쭉 가 쭉 가 쭉 가.
존나 끊기네.
오케이 허선복 허선복 죽었다 허선복 죽었다 허선복 죽었다 허선복 죽었다 허선복.
상대 별파진 아직 그대로 있다.
오케이 오케이. 상대 별파진 죽어 어그로 끌어줘 너네가. 본대 지금 거의 다 거의 다 이겼거든. 거의 다 이겼어.
초는 저도 돼. 저도 되는데 별파진 어그로만 끌면 돼요.
봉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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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빼. 아 봉남 아 까비 아 봉남 까비.
여러분들 정자 넘어 있는 다 잡아야 돼.
근데 어버 어버까지
저 파란색 파란색 산개하세요.
자기 자기 본대한테 뭉치라 해주세요 좀.
님들 좀 흩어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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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흩어지지
산개.
옆에 있는 애들끼리 뭉쳐가지고 가라 해줘 애들한테.
오케이 오케이. 야 그 하하 살아있냐 지금 하하 살아있어?
아이 우리 괜찮아. 네, 총한대 살아있어요. 괜찮아요.
오케이 님들 최대한 사상 적게 사상 사상 적게 오케이? 거의 이겼어 거의 이겼어 얘들아. 얘들아 좀만 더 좀만 더 얘들아 잘했어 잘하고 있어.
이거 그냥 가서 잡겠는데?
개 잘하고 있어 지금.
그러니까 이거 핑 때문에 그냥
저희
야,
야, 이러다가.
본대가 아무 도움도 안 받고 지금 개발라 버렸어요. 훈련도.
아니 아니 이기고 어야 나 나 죽, 나
야, 그냥 나
그냥 그냥 이겼어.
살려줘. 아 나 죽었네.
또라이.
죽음.
렉이 너무 또라이인데?
야, 이제 이겨 이겨 얘들아. 그 그리고 루디 지금 별파진 아직도 못 거두고 있어. 루디.
음 별파진 아무것도 못하는 중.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우리 후추 애들 다.
별파진 지금 잡고 있습니다.
오케이 승전 승전. 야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야 이겼다.
야 패잔병. 야 패잔병 소탕하라.
지지.
패잔병 소탕하라.
지지.
칼 들고 들어가세요.
야, 별파진
용재 용재 도망가 용재 도망가.
야 패잔병 새끼들 죽여.
여기 아 용재 죽었다. 케이엠씨 잡아. 어? 케이엠씨도 죽었는데 팀 킬 했냐 설마?
팀 킬 같은데?
케이브가
야. 케이비야. 아니 케이비야.
죽었으면 나가지 말고 대기하시오. 그래 그리고 그 죽었으면 나가지 말고 대기하라 해주세요.
어, 이겼네, 그냥.
알겠죠?
저희 본대는 그냥 이겼거든요. 님들 위로 올라 위로 올라.
죽었으면 나가지 말고 대기하라 해줘.
음, 우리는 하는 게 뭐임?
저희 하는 게 뭐냐고요?
그쵸 이겼으면 산 내려가.
야 기사 초관 기사 초관 신철중이 수계를 쓰러뜨렸다.
어그로
일킬밖에 못했네.
기사 초관 실철 신철중이 무지개를 했다.
제 뒤로 와주세요.
와 이겼다 이겼어 얘들아.
위에 가만히 있어요,
야 본대 내려가해. 루이스 와있어.
와 이걸 이기네.
내려와래.
루이스 내려가해.
올라 아
사십 명 이하로 아 야 근데 싸우지 마. 야 아, 스폰에 싸우지 마.
애들은 그냥
스폰에 싸우지 마 얘들아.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스폰에 마세요.
로비에서 싸우지 마세요. 로비에서 싸우지 마세요. 로비에서 싸우지 마세요.
쟤네가 다 처리할
로비에서 싸우지 마세요.
아
아 진짜 기내려 갔네.
아니 뭐야 이거 우리가 돌 필요도 없이 본대가 그냥 잘해서 이겼어.
죽으면은
아 진짜 뿌듯하다 진짜.
그냥
아,
아, 오늘 걱정 좀 많이
전면전에서 이겼어.
우린 별파진만 봤으면 되는 거임?
했는데 편하게 잘 수 있겠다 야.
야 오늘 야 그냥 발 뻗고 자라 얘들아 그냥.
저희가 좋은 이유가
어.
지면 이상한 거긴 해. 여기서 지면은- 여기서 지면
그리고 우리 우리 어영분들은 그냥 어? 아무것도 스폰에서 아무것도 하지 맙시다 알겠죠? 음.
이거 동물 사진에 이거 사진에다가
리스폰 되거나 로비 위로 올라가면 아무 행동도 하지 마세요.
어, 빨리 올려 빨리 올려. 그다음에 님 전투하는 거 지금 빨리 올려놔요.
자 여러분 모두 조준.
기록사진, 기록사진.
저 아래 있는 우리 본대한테 조준.
로비에 싸우지 마, 로비에서
요즘
야, 팀 킬 조심해. 야, 케이비 여기서 쓰면 안 돼.
자, 케이비님 지금 팀 킬하면 안 돼요. 지금 우리 본대 팀 킬 해야 돼.
케이비야, 너 여기서 여기 여기 나에 써야 돼. 너 여기 뒤에 쓰면
별판이 다 잡았어.
케이비님, 케이비님 <laughs> 팀 킬하면 죽어요 진짜로.
뭐 본대를 쏘라고?
케이비 아니 케이비 때문에 좀 불안한데. 임퍼.
뭐.
님들 본대 사격. 우리 본대
아니 근데 적군 적군에 칠 킬 일 데스 한 사람 있는데? 아, 우리 팀도 있네?
야, 상대 초반이 칠 킬 일 데스 했는데?
아, 이거 김포캐 뭐야?
저거